자, 다음 문제 다소 복잡해 보이는 듯 하지만 자, 이러한 유형의 문제는 학교 시험뿐만 아니라 수능에서 이러한 그래프를 다루는 그런 방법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다뤄볼 거예요. 자, 1차 함수 gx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자, 이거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랬을 때 두 함수, 3차 함수, 계수가 1인 3차 함수죠. 그거와 gx 1차 함수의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랬으니까 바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흔히 풀었던 문제는 fx가 뭔지, fx가 x세제곱 어쩌고, gx가 2x 더하기 3 어쩌고 이렇게 주어져 있는 문제만 풀어봤죠. 그런데 이는 fx의 정체가 최고차항이 계수가 1이다라는 거하고 gx는 그냥 1차 함수다라는 것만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림이 주어져 있다는 얘기지. 그랬을 때 이것을 자, 식으로 만들 수 있는 연습이 대단히 중요하고 그러한 식에 해결해야 되는 그것은 수능에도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fx와 gx가 만나는 점 0, 1, 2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주목해 본다면 0, 1, 2가 되죠. 자, 그래서 fx-gx 자, 이것의 그래프가 fx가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x, x-1, x-2라고 이렇게 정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아, fx 각자는 모르지만 fx에서 gx를 뺀 거, 왜? 그거에 만나는 교점이 0, 1, 2니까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구나라는 점이죠. 첫째. 자, 만약에 fx의 계수가 1이 아니라 2라고 주어졌으면 2라고 적고, 자, 모호하면은 여기다가 a라고 적기만 하면은 끝이에요. 알겠지? 이렇게 정한 다음에, 자, 그러면 이것을 hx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얘기지. Hx. 그럼 hx가 x, x-1, x-2라는 얘기죠. 결론적으로, 자, 이것은 이렇게 돼서, 자, 이것이 hx이고요. 여기가 0이고 1이고 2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 요 넓이, 요 넓이의 각자의 합을 구하라는 것이지. 자, 그렇다면 요 넓이와 요 넓이가 어때요? 같죠? 그러므로 요 넓이의 두 배만 하면 끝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야 되겠지? 요 넓이의 두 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요 넓이라는 건 뭐예요? 바로 이 자체가 되겠지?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되니까 요거에 dx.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의 넓이의 두 배 이렇게 하시면은 이 그래프의 해결이 다 됐다. 되겠죠? 요것을 풀면 되니까 여러분이 열심히 해서 요것은 계산 문제니까 여러분께 뒤는 맡겨둘게요. 자, 그럼 여기서 배우는 건 뭐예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다시 강조하면은 수능에서는 100% 이러한 자, 이미지적인 그 그래프가 나오고 그것을 이 식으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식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문제는 여기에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는 A라고 정한 다음에 또 다른 조건이 주어져 있는 걸 통해서 A를 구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는 고맙게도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fx-gx 이것이 완전히 정체가 드러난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요거를 hx라고 이름을 정한다면 이러한 그래프는 바로 이 그래프를 자, 다시 새롭게 그리면은 이 hx라는 것은 0, 1, 2. 그래서 요 넓이, 요 넓이 두 개의 넓이를 각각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요 넓이의 두 배구나 해서 요거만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원리는 여러분이 반드시 인지를 하고 있어야 이거보다 좀 수준이 높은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니까 이러한 문제는 여러 번, 여러 번, 세네 번 정도 반드시 풀어봐서 몸에 익숙해지길 바래요.